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스타크래프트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할 맵은요, 복권 밀리입니다. 재밌게 했었던 맵인데요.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저그가 걸렸네요. 간단하게 맵에 대해서 소개해보자면요. 사 분 이 지난 시점부터 뽑는 일꾼을 제외한 모든 유닛이 확률로 영웅이 됩니다. 다만 더 좋은 영웅이 되거나 안 좋은 유닛으로 다운그레이드도 됩니다. 낮은 확률로 대박 당첨도 존재하기에 더 좋은 영웅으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에프 일 버튼으로 유닛별 확률도 확인이 가능하니 참고하면 원활한 게임 진행이 가능합니다. 컴퓨터가 두 명이니 빠르게 하나 정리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해처리 먼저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이백 원 모였으니 바로 spawning pool 올려주고요. 아, 참고로 overlord도 영웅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인구수가 팔이 아닌 십육이 늘어나는 가스도 지어줘 볼게요. 이제 영웅이 나올 시간까지 약 일 분 남았습니다. 사 분이 지나면 저렇게 지금부터 복권 확률이 적용된다고 멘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영웅이 당첨되면 안내문구가 뜹니다. 일반 저글링으로 간 좀 보겠습니다.
이러다 한 놈 끝내버리겠는데. 와우, 저글링 영웅이랑 대박 당첨인 Infested 듀란이 두 마리나 나왔어요. 이렇게 저글링을 뽑았는데 듀란이 나오기도 한답니다. 참고로 여기 이 귀염뽀짝한 동물은 꽝입니다. 다른 한 놈도 바로 혼내줄게요. 한 놈은 완벽하게 박살냈습니다. 와, cloaking을 했더니 overlord를 데려오네요. 컴퓨터 지능 수준. 저그라 그런지 유닛 모으기는 순식간입니다. 유닛을 많이 뽑을수록 영웅 확률도 높아지니 유리하겠죠. 이렇게 우르르 당첨될 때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금방 끝나버렸네요. 룰렛 헌터 할 때보다 훨 빨리 끝나버렸는데요. 대박 당첨이 좀 잘되고 영웅도 잘 나와준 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가볍게 승리하였습니다. 다른 종족도 촬영해서 올려볼 예정이니 기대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